안녕하세요, 여러분. 파야파입니다. 오늘은 파야파가 이 인형들을 가져올 거예요. 한번 마법을 외쳐볼까요? 인형아 생겨라, 얍! 빠밤 빠밤. 얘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인형이에요. 얘는 포켓몬스터에, 얘네들 둘은 포켓몬스터에 나오는 얘들이고요. 얘네는 제가 옛날에 많이 좋아했던 얘인데 지금은 좀 별로예요. 지금은 얘네 둘이 포켓몬스터에 있는 귀여운 얘네들을 합니다. 그럼 지금부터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? 고고고! 첫 번째 주인공은 얘였어요. 어? 누구 없나? 놀 사람이 있을 텐데. 요정 할머니가 나타났으면 좋겠다. 뿅! 어휴, 얘야, 나를 찾고 있었구나. 웬일이냐? 저는 찾고 있는 게 아니었고요. 그냥 만나고 싶었거든요. 왜냐하면 소원이 있거든요. 무슨 소원이니? 저도 마법사님처럼 이렇게 남자가 되고 싶어요. 비슷하게 말이에요. 그럼 얘야, 생각해보마. 제발 사람이 되게끔 만들어주세요. 그럼 사진을 고를 수 있겠느냐? 사진을 보여줄게. 자, 내가 사진을 가져오마. 자, 내가 마법을 부려서 가져오도록 하마. 마법아 생겨라. 얍! 뿅! 자, 어때? 괜찮지? 두 명이면. 네, 괜찮아요. 이제 이 한 명 중에 고르면 되죠? 그럼. 자, 일단 사진을 보여주지. 네. 자, 사진은 이렇게 생겼다. 자, 처음에는 거북이, 포켓몬스터에서 나오는 거북이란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짜잔. 얘는 엄청 깜찍하지. 저 결정했어요. 저 결정했어요. 저 파란 얘 할래요. 좋아. 파랑색 한다면 요리요리 요리요리 파랑색으로 되라. 얍! 얍! 와, 내가 정말 파랑색 그거로 됐네. 마법사님, 마법사님! 저 봐봐요. 엄청 멋지지 않나요? 마법사님, 감사합니다. 그래, 아주 정직한 어린이라고구나.
<laughs> 에이구, 정말 깜찍한 녀석 같으니. 이제 이러고 밖에 나갈 수 있겠느냐? 그럼요. 이제 안 부끄럽고 나갈 수 있겠어요. 요정할머니 감사합니다. 요정할머니와 커플. <laughs> 그래, 아주 고맙구나. 난 이만 돌아가야 되겠다. 안녕. 네. 뿅. 어? 정말 없어졌네? 더 있고 싶다. 그래도 이렇게 변했으니까 할 수 있겠어. 요정할머니 고맙습니다. 여러분, 파파야가 이렇게 인형놀이를 모두 했는데 친구들 어땠어요? 파파야, 파파야 하고 인형놀이 탐험 재밌었어요? 그러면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친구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친구들 안녕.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좋아요, 구독 잊지 마시고요. 이번 영상으로는 돌아가겠습니다. 친구들 안녕.